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이세나입니다. 가을을 맞아 곳곳에서 열리는 걷기 행사에 참여하거나 가벼운 트레킹 떠난다는 분들 참 많은데요. 걷기 운동은 별다른 준비 없이 할 수 있는 손쉬운 유산소 운동이긴 하지만 부주의하거나 과하게 되면 오히려 무릎 관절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뉴스 속 날씨에서는 가을철에 건강하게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서울 웰튼병원 송상우 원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요즘 날씨가 좋다 보니까 뭐 가을철 등산하거나 가벼운 산길을 걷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 이런 운동 효과가 어떤 점이 좋은지 좀 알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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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제 이렇게 걷거나 이제 등산을 하면은 어, 관절, 이제 주변에 있는 근육, 인대가 이제 튼튼하게 뭐 돼서 이제 관절을 이제 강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겠고요. 어, 이 체중이 실리는 그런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제 뼈가 계속 자극을 받아서 이 골다공증을 예방해주고 뼈를 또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겠습니다. 또, 어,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은 우리 몸의 이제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어, 심혈관계통을, 어, 좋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맑은 공기 쐬고 그러면은 뭐 전체적으로 이제 기분도 좋아지고 상쾌해지는 뭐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어, 이제 이 전체적으로 이제 좋은 효과들이 많이 있는데 이 퇴행성 관절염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등산이 무릎에 이 증상을 악화시킨다든지 관절을 더 진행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주의를 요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을 갖고 있는 분만 아니라면 대체적으로 폐건강에도 좋고 또 관절도 튼튼하게 해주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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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좀 걷기나 등산을 하는 분들이 늘면서 부상도 많이 또 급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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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로 발생하는 부상은 어떤 것들이 있고 또 그에 대한 대처법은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이제 부상을 당하는 그 부위는, 어, 무릎, 이제 발목 그쪽을 이제 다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네.
어, 보통 이 등산 올라갈 때는 그래 다치는 경우들이 이제 많지가 않아요.
네.
어, 이제 하산할 때, 예, 주로 이제 다치고 뭐 그렇게 되는데, 어, 이 다쳤다 그러면 이제 이 통증이 굉장히 심하고 또 이제 움직이기가 어렵게 되고 그래서 이제 많이 부어 있고 그러면은 어, 이 골절을 이제 우리가 의심을 해야 되는데요.
네.
만약에 골절이다 아니면은 심한 염좌다 그러면은 이 다친 부위를 가능하면 움직이지 않도록 부목이라든지 뭐 다른 걸로 딱딱한 걸로 고정을 해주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겠고요. 또 이 다친 부위를 좀 높이 올려주는 것이 예, 또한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종을 이제 가라앉히는 거죠. 이제 만약 얼음이라든지 무슨 찬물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 다친 부위에다 냉찜질 해주면은 또 이 도움이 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부상을 방치하게 되면 분명히 좀 탈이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크게 아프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절 치료의 좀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주시고요. 또 치료법에 대해서도 좀 언급해 주시죠.
예, 이제 등산이나 뭐 트레킹을 이제 심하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무릎이 이제 붓거나 아프고 또 열감이 있는 그런 증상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어, 그럴 때 이제 반드시 병원에 가서 진찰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 무릎이 이제 붓는다 그러면은 일시적으로 좀 무리가 가서 무릎이 붓는 경우도 있지만은, 어, 무릎 속에 어떤 인대라든지 연골판에 어떤 손상이 있고 그럴 때, 어, 무릎이 이제 붓는 경우도 또 많이 있단 말이죠. 근데, 어, 뭐 괜찮겠지.
음.
예, 그러면서 뭐 지나면서 어, 찜질하거나 좀 잘못된 치료를 해가지고, 어, 증상을 더 악화시키는 그런 경우들이 이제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정확히 어떤 상태에서 지금 내 무릎이 불편한가 하는 것들을 체크해 보는 게 좋겠고요.
네.
어, 그 넘어지면서 아니면은 이 과다하게 갑자기 운동하면서 이 불편하다 그러면은 무릎 속에 있는 반월상 연골판이 파열됐다든지 아니면은 무릎 속에 있는 전방 십자인대 파열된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거를, 어, 이제 모르고 지나쳐 갔다 그러면은 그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무릎에 어떤 불안정을 뭐 초래하면서 또 아니면 연골판이 뼈 사이에서 걸리면서 이 차적인, 어, 연골 손상을 유발해서, 어, 퇴행성 관절염까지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무릎의 통증이 뭐 오랫동안 지속된다든지 아니면은, 어, 등산 후에 뭐 다치고 난 다음에 무릎이 많이 붓는 증상이 있다 할 때는 반드시 병원을 찾아서 정확하게 진단을 해주는 것이, 어, 필요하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좀 다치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좋을 텐데요. 등산과 트레킹 중에 좀 부상을 줄이거나 부상을 입지 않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죠.
음. 음. 일단 이제 우리가 운동을 안 하다가 갑자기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근육이 이제 굳어 있는 상태에서 또 관절이 뻣뻣한 상태에서 무리가 가면서 이 등산후에 통증이 온다든지 또 쉽게 이제 부상을 입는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어, 뭐 준비 운동을 이제 가볍게 하고 스트레칭을 해서 근육과 관절을 이제 풀어주면은 아무래도 이 산행 후에 이 통증이 온다든지 아니면은 부상의 위험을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준비 운동 해주시는 거를 이제 반드시 잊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겠고요. 또 이 복장과 이 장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어, 우리 이제 등산 하산하다가 발이 안으로 딱 돌면서 접질, 접질어진다든지 다리 힘이 없어서 이 다리 풀려서 넘어지는 그런 경우에 예, 부상을 많이 당한다고 그랬는데요.
네, 네.
특히 이제 발목 부상이 이제 또 꽤나 많이 있으세요. 예, 그래서 등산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발에 맞는 등산화가, 어, 목, 발목 위에까지 와서, 어, 발목이 좀 고정 돼 가지고 불안정되지 않게 해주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어, 보통 등산을 할 때, 어, 운동화를 신는다든지 아니면은 낮은 등산화를 뭐 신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어, 그런 경우에는 발목 손상의 어떤 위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이 바른 어떤 운동화를, 어, 등산화를 뭐 착용해 주는 것이 이제 필요하겠고요.
네. 네.
또 어, 등산 장비 중에서 이 지팡이하고 스틱, 어, 그것들을 이제 짚고 이 등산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은, 어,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고 하산길에서는 더 이제 이 몸에 어떤 균형을 잡아준다든지 아니면은 이 하산할 때는, 어, 우리 이 체중의 몇 배가 더 실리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스틱을 이용하게 되면은 이 체중을 분산해주는, 어, 그런 효과도 있고 또 막 이 넘어질 때 그걸 딱 지탱해주는 그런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등산 지팡이하고 스틱을 짚는 거를 좀 습관화해주면은 훨씬 더 낫겠다 그런 생각이고요. 또 이 무릎 보호대를 착용해주면은, 어, 무릎 주변을 단단하게 고정시켜주기 때문에, 어, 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뭐 갖가지 등산용품들이 시중에 정말 많이 나와 있는데 그런 것들을 괜히 착용하는 게 아니군요.
음, 예, 음, 예, 예, 예,
다 건강과 또 안전을 위해서 착용하는 거였군요. 자, 그런데요. 이런 등산 같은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는데도 요즘같이 좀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도 좀 계십니다.
음, 음, 예.
이럴 때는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습니까?
예. 예, 겨울철에는 이제 기온이 낮아지면 이 근육하고 이 관절로 가는 이 혈액순환이 이제 저하되면서 관절이 뻣뻣해지고 이 통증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어, 가장 먼저 무릎에 이제 무리가 가는 그런 자세를 피해야지 되는 거예요.
네.
이제 무릎에 안 좋은 자세가 이 쪼그려 앉아서 일하거나 이 계단 오르내릴 때, 그때 이제 부담이 굉장히 많이 가고 또 무거운 거 들고 그럴 때 <clears throat> 이 관절에 부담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것들은 좀 피해 줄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주고요. 어, 그 운동 중에서 이 계단 오르내리는 게 이제 많이 안 좋은데 사실 등산도 이 경사진 곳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때문에, 어, 관절염 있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무리가 가고 별로 좋지 않은 운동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관절에 있으신 분들은 이 가벼운 걷기라든지 아니면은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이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는 그런 운동을 통해서 꾸준히 관절을 관리해 나가는 것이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참 건강을 위해서 하는 운동인 만큼 본인의 몸에 맞는 운동을 좀 적당히 해주는 게 좋겠고 또 준비한 운동도 필수라는 것 말씀해 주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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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전국 주요 유명산들의 단풍이 절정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단풍 구경과 함께 시원한 산공기 느낄 수 있는 가을 산행, 생각만 해도 상쾌한데요. 이번 가을 단풍 구경과 함께 산행 오르실 계획이 있다면 오늘 전해드린 정보 꼼꼼히 참고하셔서 건강하게 산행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